자, 우리 여러분들 궁극적으로 주식을 하는 목적이 당연히 수익, 돈 벌려고 하시는 걸 텐데, 자, 주식으로 이 돈에서부터 해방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자, 오늘 영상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주셨던 게 어떤 내용이냐면, 자, 기법 강의들 지금 이런 부분들 너무나 많은데, 자, 어떤 식으로 실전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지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써먹기가 힘들다라는 부분 굉장히 많으신데, 자, 그 이유가 어떤 거냐면 정말 자신 있는 자기만의 관점 그리고 기법을 만드셔야 돼요. 자, 정말 많은 이런 기법들 그리고 뭐 유튜브 상에도 많죠. 정말 많은 이런 전문가들이 있는데, 자, 지금 이런 사람들의 날고 긴다 한들 기법을 자기 걸로 만들지 못한다면 결국 이렇게 돈 수익을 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죠? 자, 무조건 지금 여유 자금으로 하시는 거든 아니면 나는 정말 인생을 갈아 넣어서 주식으로 돈을 벌겠다. 자, 어떤 식으로 주식을 하시건 자기만의 관점, 기법이 없다면 절대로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연습이 필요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런 기법들을 우리 여러분들 딱 백만 원 가지고 육 개월만 연습해 보세요. 자, 육 개월이라는 게 우리 여러분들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평생 주식으로 돈을 벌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짧은 기간일 수밖에 없고, 자, 이런 부분들에서 뭐 깡통도 차보고 수익도 내보고 이런 연습을 해야만 이런 자기만의 관점, 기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연습해 보실 수 있는 가장 빠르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이 간단한 기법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 자, 먼저 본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이 볼린저 밴드라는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 자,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볼린저 밴드 가장 기초적인 강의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볼린저 밴드라고 한다면 우리 여러분들 설정을 해보시면 이렇게 선이 세 개가 뜰 거예요. 자, 색깔은 모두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편의상 우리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빨강 그리고 검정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자, 중요한 게 어떤 거냐? 자, 볼린저 밴드는 상한선과 그리고 하한선 그리고 이 중간 라인을 잡아줄 수 있는 바로 이 보조 지표예요. 자, 그렇다면 가장 기초적인 강의다라고 말씀드렸죠. 가장 쉽게 보셔야 될 게 어떤 거냐면, 자, 볼린저 밴드상 라인이 벌어졌을 때는 매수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리스크가 있는 자리예요. 자, 바로 이런 자리겠죠. 상한선 그리고 중간선, 하한선 모두 이렇게 벌어져 있는 자리는 이미 이렇게 돼 있는 종목들 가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주가가 이미 올라와 있는 종목들이란 말이에요. 자, 이럴 때 더 올라가겠지 싶어서 들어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불나방이 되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라인이 모여 있을 때가 바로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 바로 이런 타점이 될 수 있겠죠. 오늘의 이 핵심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라인 벌어졌을 때는 들어가면 안 된다. 그 뒤에 라인이 모였을 때가 바로 매수 급소다. 이 부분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바로 실전적으로 제가 종목을 말씀드리자면 최근에 많이 올라왔던 시노펙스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볼린저 밴드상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빨간색 선 중간 라인 그리고 파란색 라인까지 다 벌어져 있죠. 이때가 이미 이런 식으로 기준봉을 한번 세우고, 기준봉이 뭡니까? 돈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자, 주식은 돈이 들어와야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벌어져 있죠. 이때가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이미 주가는 올라왔다. 이때는 매수 들어가시면 절대로 안 된다. 자, 그리고 어떻게 돼야 됩니까? 모여 있을 때가 제가 어떻다? 바로 매수 급소다 말씀드렸죠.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또 한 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다. 자, 물론 중요한 건 벌어졌다 이렇게 다시 한번 모여야 된다라는 부분도 있겠지만, 자, 두 번째로 당연히 주식은 뭐다? 돈이 들어와야 된다 말씀드렸죠. 기준봉을 세웠고 그 뒤에 다시 한번 모였을 때 또 한 번의 이런 거래대금, 돈이 터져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 주식은 개인 투자자가 움직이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자, 큰손 이런 세력들이 주가에 핸들링을 하기 때문에 얘들이 들어왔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 가장 쉬운 게 어떤 걸까요? 바로 이 돈이에요. 거래량, 거래대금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네오셈 마찬가지죠. 자, 기준봉을 세웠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벌어졌죠. 그리고 다시 한번 모였을 때, 그리고 또 한 번의 돈이 터졌을 때가 어떻게 된다? 매수의 급소가 될 수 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자, 마찬가지로 태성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기준봉을 세웠다. 볼린저 밴드도 이런 식으로 벌어져 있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거래대금은 죽다시피 했고 다시 한번 이 볼린저 밴드상 모였다. 그리고 또 한번 이 돈이 터져버렸다. 이때가 어떻게 될 수 있다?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죠. 자, 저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시노펙스라는 종목, 제가 매매마크 내역 조회해 보시면 언제로 뜨고 있습니까? 자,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던 이 타점 맞습니까? 정확히 이렇게 buy 표시 보이시죠? 자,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볼린저 밴드 벌어졌고 이때는 이미 기준봉이 터졌다. 주가가 올라간 자리다. 자, 그리고 거래대금이 없다시피 해야 되고 다시 한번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모이면서 기준봉 돈이 또 한번 터졌을 때가 바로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상승이 나왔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태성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중요한 바로 이 부분이 되고 있죠. 자, 기준봉을 세웠고 볼린저 밴드 벌어졌다. 그리고 이렇게 거래대금이 없다시피 하고 있고 다시 한번 모였을 때 또 한 번 이 돈이 터졌을 때가 바로 이 매수 급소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다. 자, 이렇게 네오셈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자, 말씀드렸던 볼린저 밴드 벌어졌다. 기준봉 세웠죠. 거래대금 없다시피 하고 있다. 자, 이렇게 모였을 때 그리고 또 한 번 이 거래대금이 터졌을 때가 매수 급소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종목은 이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듯 볼린저 밴드를 이용해서 가장 기초적인 부분에서 매수 급소를 찾기 위한 부분은 첫 번째로 어떻게 될 수 있다?
기준봉, 매집봉이 출현을 해야 한다. 자, 주식은 돈이 들어와야 움직인다라고 제가 수없이 강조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하락을 해야 된다. 그래야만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어떤 내용이죠? 거래량, 대금이 터지는 시점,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상 모였을 바로 이 시점이 어떻게 된다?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자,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설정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이 지표를 먼저 한번 지워볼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된다? 자, 이렇게 지표 추가 들어가셔서, 자, 영어로 이렇게 볼 치면 바로 뜰 거예요. 볼린저 밴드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는데, 자, 제가 어떻게 설정해 놓았다 말씀을 드렸죠? 보기 쉽게 저는 이런 식으로 중간 라인을 검은색으로 했다. 자, 그리고 보기 쉽게 이렇게 삼 피트까지, 자, 상한선 빨간색 그대로 하고 삼 피트까지, 하한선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기 쉽게 바꾸고 동일하게 삼 피트까지 바꾸고 확인 누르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선 정확히 뜹니까 안 뜹니까? 정확히 이렇게 캐치가 되는 부분이죠. 자, 이렇듯 지표 하나만 우리 여러분들이 추가를 하시더라도 우리 여러분들 매매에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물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뭡니까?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는 없다. 자, 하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다? 제가 이런 식으로 승률을 높여왔기 때문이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법을 가지고 가셔서 공부도 좀 해보시고, 자, 이 공부를 한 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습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죠. 실전에도 우리 여러분들 써먹어 보시고 결국에 성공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기법 영상에서 어떤 말씀을 해드렸죠? 바닥에서 작전주를 잡아내는 방법에 대한 기법, 제가 이 패턴만 기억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하락장에 굉장히 잘 먹힌다 말씀드렸죠. 지수가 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개별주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반토막까지 빠진단 말이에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핵심 포인트다. 자, 그러면서 정말 한도 끝도 없이 빠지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런 종목이 이런 식으로 양대 양봉이 나오는 날이 있어요. 자, 그 뒤로 어떻게 해야 된다? 다시 한번 이 중간 라인까지 온다면 바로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제가 영상 말미에 어떤 종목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바로 이렇게 한성크린텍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 기점, 이 기법에서 너무나 잘 맞다. 조금 더 빠져준다면 지금 이 라인이 바로 중간 라인이 될 수 있는데 어떻게 된다? 상승이 나와줄 종목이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영상에서 말했던 날 바로 이 날짜 맞죠? 그러면서 중간 라인 어딥니까? 바로 이 날짜죠. 더 빠져준다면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자, 그 뒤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확히 이 라인 터치하고 그 뒤부터 종목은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정확한 타점부터 고점까지 얼마다? 육십 퍼센트가 넘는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이렇듯 모든 종목에 제가 말씀드리는 기법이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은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부 종목에 대해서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이 볼린저 밴드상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돈은 이미 터졌고 굉장히 벌어져 있다. 이미 이때는 주가 올라갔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거래대금 없다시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렇게 볼린저 지표가 모여있다. 또 한 번의 거래대금, 돈이 터지는 부분까지 캐치가 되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조금의 상승이 나왔는데, 자, 제가 오늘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이 매수 급소 맞습니까? 아닙니까? 정확하게 떨어지는 매수 급소의 자리죠. 지금부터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상승, 이 전고점 부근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종목을 우리 여러분들 공부 종목으로 가지고 왔는데, 자, 이 종목을 공유받아 가셔서 나도 이렇게 공부도 한번 해보고 싶고 실질적으로 올라가는 건지 검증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제 영상에 제가 바라는 건 하나밖에 없다 말씀드렸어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자, 간단하게 공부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 지금 매수 급소에 정확히 들어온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아가셔서 실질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패턴이 나온다면 꼭 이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공부 종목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공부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장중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장중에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주식은 어떤 싸움이죠? 바로 이 대응의 싸움이죠. 가장 중요한 게 매수, 매도, 바로 이런 비중에 대한 핵심 요소가 될 텐데, 자, 바로 이런 타점적인 부분들 확실하게 잡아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인성정보라는 종목으로 결국에 제가 이런 식으로 하루에만 하더라도 삼백만 원이 넘는 수익 우리 여러분들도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을 이렇게 실전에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이 실시간적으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아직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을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을 꼭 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동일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실전 투자 매매 기법이라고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는데 지금 이천여 분이 함께하고 계시죠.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자, 이 부분에 맞는 이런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실시간적인 이슈들 체크, 그리고 보다 확실하게 이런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일명 이런 세력주들까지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죠. 자, 저는 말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십이월 십이일에 바로 이 씨엑스엘 테마가 시작되기도 전에 사천사백 원 이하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 만 원 이상 충분히 가능하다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상한가를 안착을 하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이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오천 원 이하로 말씀드리면서 목표가 팔천 원 이상. 자, 이 종목 충분히 만 원까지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다. 차트 재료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구천 원을 향해 달려가면서 팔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 중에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반도체 대장주였다라고 볼 수 있는 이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자, 만 삼천 원 이하 추천드리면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목표가 백 퍼센트 넘는다.
삼만 원 이상 충분해 보인다. 자, 왜냐? 지금도 꽤나 올라온 자리이긴 하지만 전고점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 제이의 에코프로 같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주반도체 삼만 원을 넘어가면서 결국 말씀드렸던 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이렇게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매매마크 찍어보면 언제로 뜨고 있죠. 자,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매수가 들어간 모습 정확히 체크가 되실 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엄청난 수익률을 도달 중에 있다. 자, 제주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에서 제가 매수가 들어갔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결국에 말씀드렸던 수익률까지 도달 중에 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기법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 정확히 이 기법 관점에 들어왔던 종목들이 있었죠. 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떤 식으로 진입을 했습니까? 자, 정확히 이렇게 돌파 매매 관점에 들어오면서 매수가 들어가고 바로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이런 종목들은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에 맞는 종목들 실시간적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면서 수익을 챙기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이런 공부가 필요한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기만의 관점, 이 노하우가 생긴다면 결국 상승장이건 이런 하락장이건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거겠죠. 자, 이 말씀드린 텔레그램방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실전 투자 프로젝트방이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자, 제가 원하는 건 하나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바로 이 영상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시켜 드릴게요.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자, 실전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자, 최근에 이런 텔레그램방 굉장히 많은 거 저도 알고 있는데, 자, 실질적으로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방인지, 아니면 아무런 종목이나 이렇게 던져놓고 이 중에 한 종목 오르면 이런 부분들로 자랑을 하는 이런 방인지 우리 여러분들이 검증이 가능하시겠죠. 자, 저 또한 수많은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렇게까지 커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제 이런 노하우들 그리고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빼먹으실 거 빼먹으셔서 앞으로의 이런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꼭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실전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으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 그리고 이 기법에 맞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성과 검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정말 수익이 나는 기법인지 검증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해드리자면, 자, 이 박스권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지금 이 박스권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죠. 자, 그럼 제가 언제 이렇게 들어갔습니까? 매매마크를 체크해보시면 갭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이 종가 자리에서 진입을 했는데, 자, 이렇게 박스권 돌파가 나왔을 때는 어떤 식으로 기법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지금 기준점이 달라진다. 지금 이렇게 기준 박스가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부분만 깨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더군다나 이렇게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을 때 시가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는데, 자, 어떻게 됩니까? 전날의 거래량을 무려 씹어먹는 두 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주가 자체는 종가 기준으로 저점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종가 베팅에서. 자, 그러면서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을 체크해 보시면 어떻게 되죠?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나와 있죠? 지금 이렇게 이날도 동일하게 지속적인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시가에 갭이 떠버렸어요. 자, 헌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종가 기준으로 보합 수준까지 빠져버렸다. 헌데 이렇게 돌파가 계속되고 있을 때는 기준점을 다시 잡으셔야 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바로 이 라인이 될 텐데 지금 이 종가 기준으로 정확히 지금 이 기준선 라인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럴 때도 제가 이 종가 베팅의 한 가지 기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 뒤부터 어떻게 되면 됩니까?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 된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종목이 이 기법에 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깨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줄 수밖에 없다. 자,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 깨버리면 뒤도 보지 말고 그냥 손절하시면 돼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어떤 포인트냐면, 자, 모든 종목의 수익을 챙겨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생각했던 이 관점에 맞지 않는 종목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설정을 했는데 지금 이 손절 라인을 깨버린다? 과감하게 던지셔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종목은 정확히 이 관점에 맞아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거죠. 자, 다음으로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를 받는 부분을 제가 체크를 하고 진입을 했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말씀드렸습니까? 종가 기준으로 지금 이 라인을 깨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들고 갈 수 있다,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트소프트랑 마찬가지인 관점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이 날짜도 조금 위험하긴 했어요. 지금 이렇게 장중에 빠지긴 했지만 종가 기준으로 다시 한번 말아 올렸다. 그러면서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죠. 지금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왔다라는 건, 자, 이 단타 하시는 분들 중에서 심약하신 분들은 이때 손절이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자, 하지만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죠. 종가 기준으로 보셔야 된다. 자, 그러면서 다음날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거죠.
자, 다음으로 어보브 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 진입을 했습니까? 이렇게 시가에 갭이 떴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기준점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갭이 뜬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된다. 손절 라인도 이 라인으로 잡으시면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빠진다면 손절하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들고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분명히 지금 이 종목에서도 두 가지 기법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갭을 만약에 반납을 한다라면 손절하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고 분할 매수 법칙으로도 또 한번 진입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듯 주식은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모든 기법에 맞는 종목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에 따른 이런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 당연히 이런 종목마다 이런 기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실시간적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로도 수익을 내기도 하고 끌고 가는 종목들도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최근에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방에서 가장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아직 이 텔레그램방 입장 못하셨다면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실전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 자, 이런 종목들은 어떤 식으로 찾아내시냐 이런 질문도 굉장히 많이 주시던데, 자, 당연히 이런 종목들 찾아내는 건 이 조건 검색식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뭐 기준봉을 찾는 부분부터 거래대금 이 주도주 그리고 매집봉, 시세 초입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검색식을 사용 중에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동일하게 설정만 하신다면 똑같이 종목이 캐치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조건 검색식이 정말 수익날 종목을 찾아주는 거냐, 이 부분도 검증이 필요할 텐데, 자, 지금 이렇게 성과 검증에 대해서 제가 사용 중인 매집봉 시세 초입에 대해서 작년 이 십이월부터만 성과 검증을 하더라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정확히 이렇게 종목이 캐치가 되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도 말씀드렸던 시노펙스도 제가 이 검색식에 이렇게 캐치가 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제가 단언컨대 뭐 주식시장에서 뭐 돈 좀 번다, 날고 긴다 하는 이런 트레이더들 백이면 백 모든 분들 이런 조건 검색식은 사용합니다. 자, 왜냐하면 주식시장에 이천여 가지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종목들 어떻게 일일이 다 체크를 하겠어요? 자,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 자기한테 맞는 이런 종목만 찾아줄 수 있는 이 검색식은 필수입니다. 필수. 자, 이렇게 편리한 게 있는데 왜 사용을 안 하실까요? 자, 아직도 나는 주식을 하고 있는데 이런 조건 검색식 사용 중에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당연히 저는 지금 이렇게 영웅문 키움증권 기준으로 사용 중에 있는데 증권사별 세팅하시는 방법은 조금씩 다르겠죠. 자, 하지만 이 설정법은 동일합니다. 제가 이 증권사별 어떤 식으로 설정하셔야 된다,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피디에프 파일을 정리해 놓았는데 이 조건 검색식 나도 사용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딱 한 가지 부탁만 드릴게요. 지금 제 영상에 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영상이 좋았다라든지, 자, 영상 내용들이 도움이 되었다, 또는 이렇게 고맙다, 뭐 감사하다, 이런 말들이 있겠죠. 저도 이런 댓글들 보면서 굉장히 보람차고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는 만큼 자, 이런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자, 댓글 작성하셨다면 자, 동일하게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공일공 오칠사칠 일일오오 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이 검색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이 조건 검색식, 이 설정법, 세팅법에 대해서 이 정리해놓은 파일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어떤 거죠? 우리 이 주식 시장에서는 당연히 백 퍼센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자, 우리는 말 그대로 이 확률 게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도박성으로 주식을 절대로 하지 마시길 바라고, 자, 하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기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제가 이런 식으로 승률을 높여왔기 때문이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법들 조금씩 공부하시면서 실전에 활용도 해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성공 투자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